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유진티비의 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늘 새로운 빵집이 있다서 가봤는데 제가 거기서 먹고 싶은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먹, 먹고 싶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할라피뇨 소세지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비주얼. 어, 죄송해요. 제가 이거 봉지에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비주얼. 비주얼은 볼 필요 없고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말모 말모. 음. 이거 맨빵 먹는 거. 이제 할로피노하고 소시지가 나와요. 음, 음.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이거 뭐죠? 너무 맛있어. 이제 할라피뇨 먹어. 음! 맵긴 맵다. 엄청 매운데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사실은 난 좀 작다. 빨리 한 번 더, 한 번, 한 입 더. 진짜 맛있는데요? 제가 기대를 진짜 많이 했는데 기대를 할 만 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맵다.
맛있는데? 이건 그냥 맛있다, 아니 진짜 맛있다요. 소세지가 처음엔 없는데, 아니 소세지 사실 너무 커가지고 한 입 못 먹거든요. 근데 소세지가 너무 많아서 좋고 길어서 좋고 할라피뇨를 좀 더 많이 넣어주세요. 제발요. 아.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데? 야, 얘부터 이 빵 사랑할 거야. 너무 맛있어. 음, 너무 큰, 너무 크진 않은데. 그냥 작아졌다. 이거 마지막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음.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여러분, 아쉬우니까 저 거기 유명한 빵을 또 가져올게요. 기다려봐요. 안녕. 여러분, 제가 또 가져왔죠? 거기서 제일 기다렸고 기다려야 되는 통옥수수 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옥수수는 진짜 많이 나요. 맡아보세요, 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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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아. 진짜 많이 나거든요. 튀겨서 사실 튀겨 먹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불쌍하네요. 진짜 부드러워. 응? 응? 잠깐만. 제가 사실 옥수수를 옥수수는 좋아하는데 옥수수 그런 빵은 별로 안 좋아하고.
옥수수가 들어있어. 빵은 거의 옥수수 맛 같은 거 안 나고 안에 마요네즈랑 그 콘이랑 섞은 거 있잖아요. 그, 그거 같은데 음, 음, 옥수수 진짜 맛있다. 사실 옥수수 반찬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옥수수 수프랑 옥수수 그런 건 싫은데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아. 좋은 경험이야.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어떡해. 식었다. 식었어. 아니, 솔직히 말해서 너무너무 진짜 맛있어요. 할로피뇨는 사실은 진짜 맛있었는데 할라피뇨 한 백 점, 십 점 만점에 십 점이고 얘는 십 점 만점에 얘도 십 점이야. 근데 구 점. 너무 느끼하기도 하고. 옥수수 좋아하는 사람 진짜 찐춘천. 역시 통옥수수밥 맛있네. 아까 뭐 들어있는지 까먹고 있었거든요. 알고 있었는데 너무 맛있다. 오늘 손을 좀 더럽게 찍고 있고요, 내가. 응, 다 보인다 이제. 사실 이건 새로 나온 빵이어가지고 아까 아까 샀거든요. 음, 난 근데 지, 그때 구운 빵이어서 진짜 따뜻해서 진짜 맛있어요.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네?